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토지거래 허가증은 어디서 확인하나요? 라는 질문을 들은 적 있으신가요? 저도 2024년 봄 토지 매입을 진행하던 중 중개사가 허가증 원본을 꼭 확인해야 한다 고 말에 당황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알고 보니 2025년부터는 정부24와 국토교통부 시스템을 통해 허가증 정보를 일원화해 조회할 수 있게 되었고, 이를 놓치면 거래가 무효 처리될 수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정부24 국토부 기준 토지거래 허가증 확인 현황 조회 방법, 유효기간, 재발급 절차, 그리고 실제 위조 사례까지 세밀하게 정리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증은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10조에 근거한 공식 문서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유효한 부동산 거래를 위해 시장, 군수, 구청장이 발급하는 허가서입니다. 이 허가증이 있어야만 매매계약이 효력을 가지며 허가 없이 체결된 계약은 법적으로 무효입니다. 무허가 거래 시 매수인과 매도인 모두 형사처벌 대상이 되며 2년 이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따라서 계약서보다 먼저 확인해야 할 서류가 바로 토지거래 허가증입니다. 2025년 현재 토지거래 허가증은 정부24와 국토부 LURIS 시스템을 통해 쉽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발급 자체는 여전히 오프라인 절차로 이루어지며 유효기간이 지난 허가증은 효력을 잃습니다. 따라서 거래 전 반드시 허가번호, 발급일, 기관명, 유효기간을 직접 검증해야 하며 중개업소나 제3자가 제공하는 스캔본만으로 거래를 진행해서는 안 됩니다. 허가증 조회 한 번이 계약의 안전을 지키는 최소한의 방어선입니다. 신속함보다 정확함이 돈을 지키는 길입니다.